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할 모드는 결혼 모드인데요. 실제에서도 못하는 거 여기서라도 해보자, 그런 취지로 지금 하는 겁니다. 하... 내가 결혼 모드는 진짜 하기 싫었는데 이거 크리에이티브로 해야 그거지, 치트 칠 수 있지. 제가 아까 사실 이거 방송하기 전에 이거 엔피씨가 필요하대서 엔피씨 마을을 찾았거든요. 와, 진짜 없더라. 나 이거 한 시간 찾았어. 그럼 크리에이티브로 하고 게임 모드를 끄고 하자. 그럼 되지? 됐어. 고급 세 개 옵션에 있다고요? 그래? 됐어. 자, 성별을 선택하세요. 남자 공칠, 어, 어, 바꿀 거 없죠? 됐어. 약간, 뭐야 이거. 이거 좀 줄이고. 아까 진짜로 내가 엔피씨 마을을 찾았는데 엔피씨가 진짜 하나도 없어. 어, 뭐야. 됐어. 진짜 없어, 이거. 엔피씨 마을이. 큰일 났어. 자, 우선 나무를 캐줍시다. 우선 이 모드가 그게 되게 많이 필요하더만. 금. 금이 미친 듯이 필요해, 아주. 아, 제 스킨이 하리보 젤리 같다고요? 아니야, 난 그냥 곰이야. 아니야, 그냥 고, 곰이야. 내 반지 재료. 바, 금이 꼴에 또 금반지 끼고 싶다고 금반, 금만 반지를 만들 수 있어. 다른 반지는 없어. 아닌가, 있나? 이 반지. 철이네. 근데 이거는 중매하는 거야, 중매.
어디서 컴퓨터 그래픽들이 금반지를 원해가지고 나를 귀찮게? 아무리 컴퓨터 그래픽이라도 내 여자니까 이게 줘야 되는 거 맞겠지? 마음에 안 들어. 아, 왜, 왜 이렇게 나무를 많이 캐냐? 나 이거 집짓기 컨텐츠도 아닌데. 자, 우선 작업대를 만들어서 곡괭이를 만들어줍니다. 됐어. 오늘따라 컴퓨터에 렉이 약간씩 있다. 잠깐만요. 됐다. 이러면 말끔해지지. 그렇지. 너무너무 말끔해. 이게 오늘따라 맵 파일을 불러올 때 렉이 좀 있더라고요. 그, 그것 좀 이해해주세요. 왜 없냐? 여기 있다. 저는 이게 땅굴을 캘 때 이거를 너무 좋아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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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연동굴 이런 게 많기 때문에. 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따로 석탄을 찾을 필요가 없다고. 뭐하러 힘들게요. 땅 캐면서 그거를 찾아. 그냥 여기서 툭툭툭 만들면 되는데. 자, 돌곡괭이를 만들어서 우선 아무리 그래도 철은 필요하니까. 아, 맞아. 바-, 어제 올라가, 어, 오늘 올라간 능력자 대전에서도 그게 있었습니다. 자연동굴을 찾는 장면이. 아, 근데 이거 어제 다이아 찾는 것도 별로 못했는데 이것도 다이아 필요하더라고? 큰일 났어 지금. 별거 다 찾아야 돼 지금. 그래서 철을 빨리 구해서 철부터 굽고 갑시다. 이걸로 어 철광석. 그렇지. 그 전에 뭘 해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마크는 가만히 있으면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야.
솔직히 이, 인정? 마크는 가만히 있으면은 이게 사람이 심리적으로 약간 불안해져요. 이게 하루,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되지. 일을 하고 쉬는 거는 사람이 이게, 아, 내가 그나마 일을 했으니까 이렇게 쉴 수 있는 거구나 하고 쉬는데, 아니 마크는 이게 몸을 안 움직이면은 이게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 내가 양심 있는 건가? 나는 대체 누구고 뭐 하는, 뭐 하는 짓인가 지금 이게 하면서 갑자기 우울해진다고. 기어 들어갑시다 이제. 자, 여기 초 하나 박아주시고. 우선 금을, 금이 많이 발견되는 지형이 있나? 금이 많이 발견돼야 되는데. 자연동굴에 많이 발견되는 걸 알아. 삼십육. 자, 빨리 갑시다. 금 없으면 게임 모드 일로 뽑으세요. 그럼 재밌겠다 하죠. 내가 그냥 여기서 게임 모드 이렇게 해갖고 뽑으면 재밌겠다. 어? 자식아, 어? 이 시청자분들이 또 그러면, 아니 콩콩님 그걸 왜 그렇게 뽑으세요? 와, 이분 진짜 양심 더럽게 없다 하면서 막, 어? 내 욕 겁나게 한다고. 자, 십이가 잘 나오거든요? 아니야, 십일이 잘 나와. 십일. 그렇지. 우선 석탄을 그래도 조금은 캐줍시다. 뚠뚠뚠뚠뚠뚠뚠. 레드스톤이 필요한가? 이거 보면 알겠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렇지, 너는 쓸모없는 자식이야. 필요없어. 십일에서 잘 나오지 않네? 나는 보통 십일, 어, 뭐야, 깜짝이야. 뚠뚠뚠뚠뚠. 여기서 용암 소리가 들, 그렇지. 너는 정말 위험한 자식이야, 용암. 자, 우선 이쪽으로 갑시다. 시계, 시계는 보통 멀티 같은 거 할 때 편집 용도로 쓰는 거기 때문에 시계는 잘 안 씁니다.
근데 내가 철을 발견했나? 아닌데? 근데 왜 안 나올까? 오, 나온다, 나온다. 오, 다행이야. 그나마 생명 유지의 선이 나왔다. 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 아, 근데 이거, 이게 광물을 캐고 나서도 이게 걱정이야. 엔피씨 마을을 진짜 찾을 수 있을까? 내 엔피씨 마을을 못 찾겠던데, 진짜로. 호감도 올릴 때 약간 그걸 왜 지, 아니, 다섯 개면 돼. 괜찮아. redstone이 필요한 거는 진작에 말하시라고요. 아니야. 왜 redstone을 줘? 나는 다이아 캐서 다이아 줄 거야. 어차피 여러분 나중에 다른 사람이랑 결혼을 하면은 그 사람한테 막 퍼주세요. 어차피 내 거거든. 어차피 걔 거가 내 거고, 어? 내 거가 걔 거고, 어? 그런 거지. 그래서 막 퍼줘도 됩니다. 주고 뺏으면 되지. 아니, 뺏으면 안 되지. 잘못 들으신 겁니다. 혹시 모를 내 나중에 배우자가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자, 뺏으면 안 됩니다. 착하게 삽시다, 여러분. 착하게 사셔야 돼요. 뚠뚠뚠뚠뚠. 그래도 돌곡괭이로도 조금씩 앞에 파줍시다. 아무리 돌곡괭이여도 이게 자기 안 써주면 또 화난다고. 자, 조금씩 앞으로 가줍시다. 솔로들을 뭐하러 응원해요? 어차피 응원해도 안 생기는데. 아, 죄송. 뚜뚜뚜뚜뚜뚜, 나도 안 생겨. 자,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아, 이거 철만 나오네. 나무곡괭이의 저주? 그게 뭐예요? 나무곡괭이의 저주?
나무 곡괭이의 저주가 뭐예요? 나무 곡괭이를 연료로 쓰세요. 모르는데? 그게 뭐예요? 아니, 무슨 저주에 걸리는데? 그걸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다이아가 잘 안 나오는 저주. 나무 곡괭이를 용암에 버리면은 용암에 빠진다는 저주? 그래? 아니? 나는 그러면 게임 모드 쓸 건데? 아니? <laughs> 아니? 나 그러면 게임 모드 쓸 건데? 아니, 아니. 아, 여기서 눈꽃님 유튜브로 홍보하시네. 아, 지금 틈새를 타서 눈순이들이 지금 하는데 조용히 해라 너네. 콩콩이 유튜브에 보시면은 눈꽃님이랑 어제 했던 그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거나 보세요, 눈순이님들. 근데 진짜 안 나온다. 어떡하지? 이제 봐봐. 봐. 금 일곱 개, 일곱 개, 다섯 개, 두 개, 두 개, 겁나 많이. 이거 언제 다 구해? 큰일 났어. 이게 근데 원래 다이아 찾는 거보다 금 찾는 게 더 힘들어요. 아는 사람들 알아. 금 찾는 게 더 힘들어, 이게. 진짜로. 심각해, 이거. 에이, 저는 게임 모드로 그런 거 막 뽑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말고 이따가 안드로이드 콩콩이가 와서 뽑을 거예요. 지금 곰돌이 스킨 콩콩이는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이따가 죽은 안드로이드, 어? 걔가 와서 뽑을 거예요. 아, 여러분 미리 말해두지만 안드로이드 콩콩이랑 초록색 곰 콩콩이는 다른 존재예요. 오케이? 안드로이드 콩콩이가 이게 쇠약해져서 병, 병원을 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새로운 콩콩이가 온 거지. 그렇지, 그렇지.
진짜 이거 어떡하냐? 철만 나온다. 솔직히 근데 여러분, 철반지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왜 금반지만 줘야 돼? 그렇잖아. 다이아 반지, 어? 금반지 이런 거 받으면서 철반지는 왜? 철이 어때서? 봐봐! 철반지 만들라고 나한테 지금 어? 철만 나오잖아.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 <laughs> 아, 자연동굴 좀 나오라고. 오늘 찾는 거는 다 안 나와. 이거 땅굴만 이거 한 삼십 분 캐고, 아니 삼십 분이래. 한 시간 캐고 큰일 났어 이거. 어, 뭐야. 아, 나오셨네. 아, 이러면 얘기가 다르죠. 금이 있으신가요? 없네 이 자식아. 진짜 큰일 났어. 봐봐. 왼쪽에서 용암 소리 들린다. 용암 근처에 그게 많, 많거든? 좀비 소리 들리는데 여긴가? 점점 붉어진다. 여기니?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깜짝이야. 뭐야, 왜 뒤에도 있어? 와, 봐봐. 이거 철밖에 없어. 와, 봐봐. 진짜 큰일 났어. 와, 진짜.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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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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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진짜 큰일 났어. 와. 아이고, 잠깐만요. 오, 금이야, 금. 잠깐만. 야, 내가 죽게 생겼어, 이거. 금이야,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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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오, 됐어, 됐어. 아, 이런 자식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코쟁이 자식 이거. 코를 뽑아버려 이거.
솔직히 금 좀 더 나옵시다. 예? 금 형님, 그, 금님, 한 좀만 더 나옵시다. 예? 좀만 더 나오자고요. 좀만 분발합시다. 잠깐만, 금모자를 쓰고 있어요. 저 비싼 거를 지금. 금이 니 임마, 어? 니 몸값보다 비싸 임마. 스켈레톤 자식아.